저희가 이 졸업식이나 행사하는 거는 졸업하고 나서도 그냥 잘 떠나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저희 홍대 문예경 재학생과 졸업생 같이 소통하자는 의미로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졸업했다고 홍대 오는 게 되게 어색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끝나고도 저희가 행사 올리는 거에 편하게 참석하시면 됩니다. 끝나고 나면 이렇게 끝나도 계속 편하게 저희 MT든 세미나, 송년회 이런 데 꾸준히 참석을 해주시면 저희가 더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생 많으셨고요. 예. 그래도 이제 보람이 있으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예. 이게 이제 하나의 마무리지만 또 하나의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얻으신 거를 앞으로 이제 잘 활용하셔서 사회에 많이 기여하시고 우리 홍익대 문화예술경영대학원을 빛내주시기를 바랍니다.
그래서 졸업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앞에서 교수님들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우리 문화예술경영대학원에서 저도 가르치고 또 이렇게 저희 학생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문화예술경영대학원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배우고 여기서 배운 거를 가지고 나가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서 항상 가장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그냥 마케팅이고 그냥 전략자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결국은 다루는 게 문화라는 것을 다루기 때문에 그 모든 어떤 관리와 경영과 마케팅과 전략의 어떤 궁극적인 지향점은 결국 우리가 이 문화의 가치를 조금 더 잘 전달하고 나누기 위함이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가 실무에서 좀 일을 하면 나중에 좀 공허하지 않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현장에서 일을 하지만 굉장히 특별한 걸 다루는 사람들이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누구보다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 포함해서 우리가 모두 그것을 좀 항상 생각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여러분 이제 앞으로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
미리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저하고는 이제 달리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창창하잖아요. 그러니까 잘 준비하셔가지고 미래 늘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얘기했듯이 훌륭한 사람 되세요.
네. 파이팅! <laughs> 네.